최진녕 변호사입니다. 고향이 산동이고 지금 김철수 적십자사 회장님 취임하시면서 제가 적십자사 인사위원으로 활동하고 있습니다. 김철수 회장님이 저를 굉장히 이뻐하셔가지고 <laughs> 지역에 내려가면 꼭 적십자사 지부에 꼭 들르라라고 했는데 좀 인사가 늦어서 죄송합니다. 오늘 필드에서 뛰시는 모습 보니까 송구하기도 하고 생각이 많이 드는 것 같습니다. 저도 적십자사의 또 인사위원으로서 또 더더욱 우리 구미 경북 쪽에 적십자사 지원할 수 있도록 우리 회장님한테도 특별히 좀 건의하고 하겠습니다. 이런 모습을 아마 회장님 보면 굉장히 좋아하실 것 같습니다. 지금 너무 참 존경스럽습니다. 저는 여기 인동에 저희 법률사무소도 있습니다. 그래서 만약에 뭐 이렇게 일을 하시고 구조활동도 하고 지원하시다가 법률적인 문제 있으면은 저희들한테 언제든지 연락 주시면은 저희가 틈 닿는 데까지 도와드리겠습니다. 아무튼 너무 감사하고 우리 고향 구미 지역을 위해서도 좀 더 힘쓰겠습니다. 또 이번에는 그 경선을 통해 가지고 하기 때문에 전화를 좀 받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2월 달에만 02, 053, 054 오는 거 좀 받아주시고 거기에 최진녕 찍어주시면은 제가 적십자사 구미 경북 지부를 위해서 더더욱 힘쓰겠습니다. 너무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 네.